안녕하세요. 최재봉의 마케팅 톡톡입니다. 오늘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거 베스트 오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아, 댓글과 문의로 사람들이 많이 질문을 한 내용 중에 제가 추려서 한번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궁금해한 거 다섯 가지 뭘까요? 첫 번째는 상위 노출 언제 될까요? 지금 블로그를 막 개설하거나 또는 예전에 운영했다가 다시 시작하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 하나죠. 네, 어, 블로그는 두 가지 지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C-Rank 지수와 그 다음에 다이아로직 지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채워져야지만 상위 노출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기간에 어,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다이아로직에 충실하게 글을 작성하면 중급 키워드 정도는 한 달 정도 걸리면 상위에 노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 강의한 내용이 있으니까 아직 시청을 못하신 분들은 위를 클릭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궁금해 하시는 내용 중에는요. 저품질 블로그인가요? 글을 아무리 써도 상위에 노출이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요. 그래서 어, 과연 내 블로그가 저품질이 됐는지 이 부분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아, 쉽게 점검할 수 있는 내용은요. 아, 블로그 공략 키워드가 있습니다. 공략 키워드를 모든 것을 한번 검색해 보셔가지고 삼 페이지 이후에 노출이 된다면 이것은 저품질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삼 페이지 이전에 어, 게시글이 나온다면 그래도 괜찮은데 모든 글이, 어, 물론 블로그를 개설하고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상위 노출 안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그동안에 상위 노출이 잘 돼 있다가 어느 날인가 십분의 일로 줄어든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번 공략 키워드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는 저품질 탈출 방법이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저품질이 걸렸다고 생각을 하면 어떤 내용에서 걸렸는지 그걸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어, 패턴, 일정 패턴에 의해서 저품질이 걸리게 되는데요. 저품질 걸리는 요소에 대해서도 제가 지난 시간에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시청 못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품질이 걸렸다면 일단은 걸린 내용들을, 어, 삭제를 하거나 수정을 해야만 됩니다.
네 번째는 블로그를 두 개 운영해야 되냐, 되나요? 요 부분입니다. 어, 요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블로그 일상을 올려도 되나요? 네. 어, C랭크와 다이아로직으로 변경되면서 일상을 안 올리고 일상 올려도 별로 지수에 도움이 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일상을 올릴까요 말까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점적으로 다룰 거는 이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다루려고 합니다. 나머지 어, 세 가지는 제가 자세하게 다룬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로그 두 개 운영해도 되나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얼마 전에 네이버 밴드 마케팅 톡톡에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이분은 강남의 사무실 임대 빌딩 매매, 개포동 아파트 중개를 하고 있는 사장님이라고 합니다. 그동안에는 마케팅 업체하고 직원을 시켜서 블로그 글을 쓰셨는데 제 영상, 제 유튜브 강의 영상을 들으면서, 보고 들으면서 그대로 따라 해보니까 네이버 뷰에 일 등하고 이 등을 달성해서 자기 너무 기분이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한테도 어, 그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자, 근데 이분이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의문이 들은 거예요. 제가 부동산 중개 법인을 두 개 운영하고 있어서 그에 따라서 키워드도 틀린데 블로그를 하나만 운영해야 되는지요? 아니면 또 하나를 운영해야 되는지요? 그러니까 어, 질문의 골자는 두 개를 운영해야 되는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떻게 답변을 드릴까요? 일단 C랭크의 지수를 올리려면은 어, 한 카테고리에 있는 내용들, 즉 이분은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을 계속해서 쓰실 겁니다. 그렇다면 부동산과 관련 내용을 계속 쓰게 되면 C랭크 지수는 자연스럽게 한 블로그에서 올릴 때 빠르게 아, 상위에 노출이 되는 블로그 지수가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두 개를 쪼개는 건 아, 좀 비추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시간적인 여력이 있다 하면 저는 두 개 운영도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모바일에서 검색을 해봤어요. 최재봉이라고 검색하면 어, 모바일 view 상위 노출한 것이 첫 번째 어, 하나, 두 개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view 영역에서 네이버의 정책이 어떻게 성립이 되어 있냐면요. 한 블로그에서 같은 공략 키워드를 계속해서 써도 상위 노출은 하나만 노출이 되게끔 그렇게 형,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최재봉이라고 검색을 하면 상위에 노출돼 있죠. 그 다음에 다음 것도 최재봉이라고 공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또는 밑으로 계속해서 보여지는 게 아니라 이 블로그 내에서 어, 보여지게 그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어떻게 여기는 또 하나가 나왔습니까? 요거는 제가 아, 블로그를 또 하나 운영하기 때문에 이렇게 view 영역에서 두 개가 동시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물론 피씨 영역에서는 어, 같이 보여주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이렇게 보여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검색률이 view 영역, 그냥 모바일에서 검색하는 경우가 굉장히 높지요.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view에서 본다면 어, 한 블로그에서 글을 쓰게 되면 하나만, 한 키워드는 한 블로그에서만 노출이 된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view 영역에서도 여러 개 보이고 싶다. 그러면 여러 블로그를 운영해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두 번째는 일상 블로그도 올려도 되는지요? 네, 저는 일상적인 내용을 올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 어떤 내용이냐면 자기 일과 관련된 일상 내용을 올리시면 C랭크나 다이아로직의 점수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내용에 자기가 속해 있는 카테고리에 그 공략 키워드들이 있죠. 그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으면 그게 C랭크에 영향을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상도 일반적인 자기 일과 관련되지 않은 엉뚱한 거 말고 일과 관련된 걸 쓰게 되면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 사업 분야가 다르게 되어 예전 블로그는 삭제하고 다시 만들어야 하나요? 이런 질문, 또 이런 내용들 궁금해 하신 분들 많이 있죠. 본인이 블로그를 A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A라는 사업을 할 때는 이 블로그가 맞았는데 이제 B라는 사업을 하게 돼 있, 되게 됐습니다. 그러면 기존 내용을 다 삭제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이죠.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요. 일단 블로그 지수라는 게 있죠. 블로그 지수라는 거는 방문객이 지속적으로 방문했을 때 어느 정도 카운터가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기존에 있는 내용들이 모두 없어지면 일단 방문객이 제로가 되겠죠. 그런데 기존에 있는 내용이 올라와 있으면 고정적인 방문객이 일단은 채워지게 됩니다. 그 중에 카테고리를 나눠서 블로그를 글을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카테고리에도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어, 기존 내용들을 모두 삭제하는 것보다는 블로그에서 하단으로 블로그를 빼고 접어놓기가 있습니다. 메뉴에서 접는 메뉴가 있죠. 그 메뉴로 숨겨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케팅톡톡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꼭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